자, 자리에 계시면 일 번 잡으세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또 오늘 또 현금흐름표 또 이어서 하고 오늘 현금흐름표 <laughs> 마무리 짓겠습니다. 현금흐름표가 제가 이제 재무제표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렸고, 그 현금흐름표의 이제 그 특징, 그래서 현금흐름표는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요 정도는 이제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죠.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그리고 이제 특징으로 영업활동은 아무래도 이게 보면 이게 그 현금 흐름표상으로 봤을 때 영업활동은 이게 이제 플러스가 나는 게 이제 보통은 음, 좋은 거고, 해석을 할 때 이게 현금 흐름표를 보고 해석을 할 때 영업활동에 의해서는 플러스가 나는 게 일반적으로 그게 좋은 현금 흐름이고, 투자활동은 일반적으로 투자가 계속 진행이 되는 게 좋다. 그래서 투자활동은 마이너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도입기부터 해서 저기 성숙기까지 갈 때 사이클상으로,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어, 투자활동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재무활동도 어, 마이너스, 재무활동도 이렇게 마이너스. 이제 이건 이제 그 단계별로 좀 다른데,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사이클, 이제 기업은 이렇게 사이클이 있다, 사이클. 사이클이. 그래서 우리가 그 현금 흐름표를 보시는데 결국 이 사이클을 염두에 두고서 보셔야 된다. 사이클. 사이클. 그 투자에서는 이 사이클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이클이라는 것을 우리가 파동을 얘기하는데 파동에서 중요한 게 이제 이 사이클입니다. 사이클. 그래서 우리가 특히 이제 우리는 이제 단타나 단기가 아니고 이게 중장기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 사이클에 맞춰서, 이 사이클의 흐름에 맞춰서, 아니면 사이클의 그 구간에 맞춰서 어떤 투자 판단을 해가는, 근데 그런 어떤 이제 어떤 그 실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기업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이제 요 단계가 이제 도입 단계다.
그죠? 이건 뭐 어려운 얘기 아니죠. 그 도입을 지나면 이제 성장기로 접어드는 거고, 그 다음에 성장을 지나면 이제 기업이 가장 이제 좋은 상태에 있는 게 그게 성숙기 단계다. 근데 이제 어떤 그 기업이 어떤 경쟁력을 잃게 되면, 그 경쟁력을 잃게 되면은 이제 여기, 여기 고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쇠퇴기, 쇠퇴기로 접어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이제 어려움에 의해서 아니면 기업이 뭐 투자를 잘못하든 아니면 아이엠에프나 뭐 코로나나 이런 것들처럼 어떤 환경이 바뀌면서 이게 중간중간에 이제 이, 이런, 이런 뭐 이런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뭐가 있냐면 이제, 이제 구조나 아니면 침체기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계별로 그래서 도입 단계 아니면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구조, 침체, 이제 이래서 요 단계별로 해서 우리가 이제 그 현금 흐름표의 어떤 특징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뭐 그걸 기억을 하시란 게 아니고 뭐 아, 그런 특징이 있구나. 일단 뭐 아, 그런 것들이 있구나. 뭐 그 정도, 그 정도 개념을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이제 사이클 단계별로 해서, 사이클 단계별로 해서 우리가, 어, 진행을 하는데, 그 이제 특이한 경우가 전에 제가 이제 카카오 가지고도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 요런 게 있다는 거죠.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게. 이렇게. 어떤 신규 사업, 그 신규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단계, 그 신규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 이게 신규 사업, 신규 사업이요. 자, 이 신규 사업, 신규 사업, 신규 사업을 준비한다. 그건 뭐냐면 이제 기업이 어떤 이제 도입 단계, 뭐 성장 단계 이런 걸 떠나서 어떤 새로운 사업, 그 새로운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사업을, 신규 사업을 준비하려면, 신규 사업을 준비하려면 아무래도 현금이 필요하겠죠. 현금이. 신규 사업을 준비하려면, 신규 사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개인들도 이렇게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려면 일단 현금이 있어야 돼요. 현금이.
그 기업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 신규 새로운 사업을 하려면 새로운 사업을 하기 전에 먼저 자금부터 가능한지, 그런 자금을 준비하는 게 가능한지, 아무튼 그 자금을 어떻게 준비하든지 간에, 그래서 기업 같은 경우는 이 현금을 만들 수 있는 게 결국 세 가지 경우입니다. 영업활동을 통해서, 투자활동을 통해서, 재무활동을 통해서. 그래서 세 단계를 다 거쳐서 영업활동을 통해서도 현금을 만들고, 투자활동을 통해서도 현금을 만들고, 재무활동을 통해서도 현금을 만들고. 이 의미는 뭔지는 앞에서 쭉 설명드렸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걸 연결시키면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 활동을 다 통해서 이렇게 현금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현금을. 그래서 현금을 만드는데 이 현금을 왜 만드냐? 뭔가 새로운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특징을 갖는 현금 흐름표는 굉장히 드물어요. 이런 것은 이렇게 자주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천 개 종목 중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이게 동시에 이렇게 해서 현금을 다 준비하고 이런 특징을 보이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바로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가 그 이천, 카카오 같은 경우가 그 이천십칠 년도 그때 현금 흐름표를 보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현금 흐름표를 이렇게 해서 카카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이제 현금을 이렇게 이제 영업 활동을 통해서도 현금을 이렇게 만들고 있었고, 근데 투자 활동을 통해서 현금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이제 기업의 일부 재산을 처분해서, 그죠? 그 재산을 처분해서 현금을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재무활동을 통해서 아무튼 유상증자가 됐든 아니면 은행에서 금융권에 돈을 빌려오든 그렇게 해서 현금을 최대한 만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현금을 최대한 이렇게 만들어 놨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미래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현금을 많이 준비해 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후에 뭘 할 수가 있었느냐. 그래서 카카오가 이게 게임 관련된 것도 할 수가 있었고, 카카오 게임즈 있었잖아요. 카카오 게임도 할 수가 있었고, 또 뭐요? 카카오 페이도 할 수가 있었고, 또 뭐예요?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카카오 뱅크도 할 수가 있었고, 이렇게. 그러니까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페이, 카카오 뱅크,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한 게 이게 두나무, 지금 있잖아요. 두나무가 지금 대기업에 들어갔잖아요. 이 두나무에도 카카오가 이렇게 많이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보면 그 이런데 이제 이런 사업들에 이게 두나무 같은 경우가 이게 지금, 지금 업비트를 운영하는 곳이잖아요. 두나무가. 두나무에 카카오가, 아, 카카오가 두나무에 지금 뭐 이십 퍼센트 정도인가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다 현금 가지고 했다는 거죠. 현금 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새로운 신규 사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금을 세 가지 활동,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세 가지 활동을 통해서 현금을 다 만든 다음에 그래서 이런 신규 사업들을 벌렸다는 얘기죠. 신규 사업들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신규 사업에 진출을 했다. 그러니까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이게 잘하면 이게 카카오처럼 <laughs> 이게 카카오 같은 종목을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런 특징을 잘 이렇게 파악을 해서 아무튼 이렇게 카카오라는 종목에 좀 투자를 했었으면 좋은 결과가 있었겠죠. 투자자로서. 그때 보면. 그러니까 자, 이제 이런 특징이 있다. 그러니까 신규 사업을 하는데, 근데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다. 아니에요. 극히 드물다, 드물다, 드물다. 많이 있는 게 아니고 극히 드물다, 극히 드물다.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런 현금 흐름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 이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현금 흐름표를 통해서, 자, 그래서 현금 흐름표를 통해서 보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성장기도 있고, 현금 흐름표를 보면 이렇게 성장기도 있고, 성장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라서 이렇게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을 통해서 이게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이게 있는데 경우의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그 투자자들이 이렇게 이제 단타나 단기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주로 성숙기, 이 단타나 단기, 아니면 나는 재무적인 거, 나는 이렇게 재무적인 걸로 고생하는 거 싫다. 이 재무 상태로 인해서, 기업의 재무 상태로 인해서 내가 막 유상증자니 아무튼 뭐 뭐니 하면 했고 그런 걸로 다 고생하는 거 싫다. 그 이런 분들은 이렇게 성숙기, 성숙기, 이게 성숙기 단계에 있는 것만, 재무적인 리스크가 나는 싫다. 재무 리스크가 싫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성숙기 단계. 그래서 성숙기 단계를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천만 원 정도를 종목당, 종목당 천만 원 정도를 하는 것을 내가 이렇게 백 퍼센트라고 하면, 백 퍼센트라고 하면, 천만 원을 백 퍼센트로 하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보면 우리가 여기 쇠퇴기, 이 쇠퇴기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랬죠. 투자자 입장에서 단타든 단기든 <clears throat> 투자든 쇠퇴기 단계에 있는 것은, 쇠퇴기에 있는 것은 우리가 특히 이제 우리는 투자니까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그죠? 투자를, 쇠퇴기 단계에 있는 것은 투자를 하면 안 된다. <laughs> 지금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시겠지만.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나머지는 다 이제 투자가 가능한데, <clears throat> 문제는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는데 이게 이제 사이클별로 이렇게 투자를 하는데 문제는 이게 비중이 문제라는 거죠. 비중이. 비중이 문제고, 그래서 여기 이제 성숙기 단계를 우리가 백 퍼센트, 이게 천만 원을 백 퍼센트로 이렇게 따지면 우리가 성장기, 성장기 단계에 있는 것은, 성장기에 있는 것은 몇 프로 정도 비중으로 하면 되냐. 그래서 보면 이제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금액으로 따지면 한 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천만 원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나는 이제 종목별로 다 이제 한 천만 원 정도를 난 염두에 두고 포트폴리오를 짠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제 성숙기 단계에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것은 이제 천만 원 정도를 이렇게 비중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내가 이제 성장기, 성숙기가 아니고 성장기 단계에 있다. 이렇게 현금 흐름표를 봤을 때 성장기 단계에 있는 그런 기업으로 판단이 되면 그 천만 원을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성장기에 있는 것은 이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가지고 결국은 이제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장기 투자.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단기나 단타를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성장기는 이제 이렇게 투자를 삼십 퍼센트에서 출발해서 가다 보면 이렇게 유상증자 이런 것을 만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유상증자. 유상증자. 이런 걸, 이런 걸 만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어차피 장기로 이렇게 유상증자를, 이게 장기 투자, 제가 이제 유상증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본인이 이렇게 오 년, 십 년, 이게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그 처음부터 비중을 백 퍼센트 가지고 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유상증자를 할 때는, 아니, 유상증자 할 때는 이제 이렇게 그 장점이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가격을 좀 싼 가격에, 싼 가격에 유상증자 해주니까, 그러니까, 음? 이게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그 종목을 내가 십 년, 이십 년 들고 가려고 하면 유상증자가 이렇게 있을 때, 이랬을 때 유상증자를 이렇게 받아두는 것도 그게 나쁘지가 않다는 얘기죠. 자, 방금 한 얘기 이해 가신다. 삼 번 쳐보세요. 삼 번. <clears throat> 그래서 본인이 어떤 종목을 전에 저한테 어떤 분이 그 물어보신 적 있는데, 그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제가 이제 장기 투자 종목으로 들었는데, 그래서 어차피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본인이 앞으로 십 년 이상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면, 그 저는 이제 그렇게 하라고 한 거고요. 본인이 그렇게 하고 있다면 중간에 이렇게 유상증자가 나왔다. 그럼 유상증자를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 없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침체 구조기에 있는 종목 같으면은 이건 진짜 이제 어떻게 보면 로또 개념으로, 로또 개념으로, 로또 개념이라는 게 이제 뭐 아니면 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침체 구조조정 이런 데 있는 것은 역시 비중이 문제인데, 예, 이것도 비중으로 따지면, 비중으로 따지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금액으로 따지면 한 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기준을 세워놓고 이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이게 종목을 이렇게 현금 흐름표를 가지고 이렇게 진단을 했을 때 사이클상으로 어떤 단계에 있는지를 이렇게 판단을 해서 그 종목을 사냐 안 사냐 이게 또 중요하지만, 그 종목을 내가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구성을 한다고 했을 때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 비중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별주 가지고 비중 얘기를 제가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뭐 단기냐 장기냐 뭐 이런 걸 염두에 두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종목별로 이게 비슷한 비중으로 이렇게 하시라. 이제 그래서 천만 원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보면 그 다음에 여기 도입 단계, 이 도입 단계에 있는 것도 요, 요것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투자가 가능한데, 물론 여기 이제 그 침체 구조도 이것도 이제 장기 투자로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도입기 단계에 있는 것도 역시 이것도 이제 비중이 문제인데, 이것도 비중을 많이 가지고 가시면 안 되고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염두에 두시면 된다. 이렇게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백만 원 정도 많이 가져가시면 안 되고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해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장기 투자, 장기 투자 개념으로 가지고 가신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이제 도입기나 아니면 이제 침체 구조기나 아니면 성장기나 이, 이, 이런 단계에 있는 종목들은 다 이렇게 이제 장기로, 장기로 가지고 가면서 이게 비중이, 비중이 이렇게 부담이 적은 비중으로 가야 된다. 비중이 부담이 큰 비중 가면 안 되고, 비중을 줄이라는 얘기는 부담이 크지 않게, 비중을 많이 사놓으니까 부담이 커지는 거예요.
비중을 크게 가지고 가기 때문에 부담이 큰 겁니다. 비중이 크게 가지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동안 저희가 이제 몇 주, 한 삼, 사 주에 걸쳐서 이렇게 이제 현금 흐름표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드렸는데, 결국은 현금 흐름표를 이렇게 보고 특징을 보고서 이렇게 이제 어느 사이클 단계에 있는지를 그 사이클 단계를 판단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그 종목을 내 포트폴리오에, 그 장기 포트폴리오에 넣으려고 하면, 이 포트폴리오에 넣는 것은 좋은데 반드시 이 비중을 잘 생각해서 하셔야 된다. 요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걸 하려고 이제 현금 흐름표를 설명을 드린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 그래서 이 현금 흐름표를 가지고 본인들이 이, 이 종목에 대해서 본인들 스스로, 스스로 진단이 가능하다. 그 특징을 보고, 그래서 이제 내가 투자하는 종목이 어떤 기업이냐, 그래서 어떤 기업이냐, 이게 재무적으로 어떤 기업 상태를 가지고 있는 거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종목에 투자를 해도 괜찮냐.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게 쇠퇴기나 이런 단계에 있는 것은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아까 말씀드린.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이제 오랫동안 이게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냐. 그래서 아까 장기 투자를 해도 되는 종목이 세 가지 경우가 있었죠. 그 성장기, 도입기, 그 다음에 이제 구조 침체기. 근데 다만 이제 비중을 잘 맞춰서 하셔야 된다. 이제 비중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나 감자, 상장 폐지 <laughs> 이런 리스크. 제가 그때 그 자연과 환경 가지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상증자나 감자나 상장 폐지 이런 것들을 현금흐름표를 살펴보면, 그래서 여기 이제 감자나 상장 폐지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게 아무래도 이게 쇠퇴기에 있는 것들이, 쇠퇴기에 있는 종목들이 감자, 상장 폐지, 유상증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쇠퇴기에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세력들이 어차피 기업은 어차피 이제 망하는 길로 가는데 그냥 이렇게 세력들이 한번 이렇게 한번 이용해 먹는 거예요. 어차피 문 닫을 거, 그 기업 어차피 상장 폐지할 거. 그게 개인들 입장에서 보면 아주 나쁜 건데, 그 세력들은 뭐 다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아무튼 좋은 형태는 아닌데, 아무튼 실제 시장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심을 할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현금 흐름표의 장점은 우리가 기업의 상태, 여기 상태는 이제 재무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재무 상태.
기업의 재무 상태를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해하는데 우리가 이제 지금 이제 현금 흐름표가 좀 복잡해 보이고 좀 어려워 보인다. <laughs> 이것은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게 아니고 그 경우의 수가 많아서 그런 거예요. 이게 단계별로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그 설명을 제가 몇 주에 걸쳐서 쭉 하다 보니까 아, 현금 흐름표가 막 복잡하고 어렵구나, <laughs> 막 내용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현금 흐름표는 아까 세 가지 경우만 딱 따지면 되는데 단지 그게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것만 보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현금 흐름표 자체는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근데 간단한 건데 이제 경우가 사이클별로 이렇게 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여섯 개 이런 단계가 있다 보니까 그 경우 하나하나를 다 보면서 그게 현금 흐름표로 다 특징이 다르니까 경우 수가 많다 보니까 이게 좀 이렇게 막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는데 <laughs> 실제는 그렇지 않다. 우리가 재무상태, 아무튼 재무제표에서 그 세 개, 네 개 재무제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봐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게 그게 현금 흐름표인 거예요. 현금 흐름표. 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것만 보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것만 보면 되고, 그 플러스의 의미가 뭐고 마이너스의 의미가 뭐고, 뭐고 그것만 알면 되고, 그것은 이제 기업들을 보면서 자꾸 적용을 하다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의미를 이제 저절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어려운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한 삼, 사 주 이렇게 걸쳐서 설명드린 이 현금 흐름표, 이거 나중에 또 제가 복습을 또 할 겁니다. 하기 때문에 지금 뭐 너무 막 아직 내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 제가 이렇게 봐서 그 여러 번 제가 반복을 할 겁니다. 어차피 뭐 이런 걸 반복하는 게 더 의미가 있어요. 괜히 이것저것 막 자꾸 하는 것보다 핵심적인 거 골라서 그걸 반복을 자꾸 해서 내 걸로 만들어 가고, 그리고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보이는데 눈 감고도 딱 재무제표가 보다 <laughs> 현금흐름표가 보고 재무상태표가 보고 다음에 하는 게 손익계산서가 보고, 이 세 가지가 딱 구분이 되고 그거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 그래서 본인 걸로 만들어 가는 건 이제 시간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어차피 나중에 반복해 가면서 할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특징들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거 공부하니까 이제 그 기업이 뭔지 조금 알아지잖아요. 기업이 뭔지. 그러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카카오나 예를 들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나 아니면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저희가 하는 우량주들, 그런 것들에 자꾸 이제 적용시키면서 이렇게 한 번씩 보면 좋겠죠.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laughs> 아무튼 분기에 한 번 정도 본다든지, 아니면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본다든지, 일 년에 한 두세 번 본다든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